이제 제목을 한글로 바꿨을 때는 뉘앙스만 창으로 남아라는 제목으로 전시를 준비했는데요. 일단 제가 출발점이 됐던 거는 성서였던 것 같아요. 성서의 한 구절을 혹은 한 문장을 우리들이 읽었을 때 같은 문장이지만 조금의 뉘앙스 차이로 미세하게 바뀌게 되는 지점은 무엇일까? 같은 것을 읽는 것일까? 혹은 같은 것을 본 것일까? 라는 질문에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소설이 될 수도 있고 시가 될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어떤 같은 풍경을 보았을 때도 서로 다르게 인식될 수 있다는 지점에 좀 착안해서 작업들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예로 언제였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하늘에 이렇게 쌍무지개가 뜬 날이 있었어요. 서울의 같은 하늘이지만 지역에 따라 혹은 그걸 찍는 사람들에 따라 그게 조금씩 미세한 차이가 있는 사진들이 올라오는 걸 보고 어떻게 보면 조금씩 차이가 생기는 그 심상 같은 것들에 좀 흥미가 생겨서 전시에 들어갈 작업들을 좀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에 들어갈 작업들의 배경에 해가 뜨고 있는 것인지 해가 지고 있는 것인지 모를 시간대를 제가 정해놓고 작업을 좀 많이 진행을 했고요. 그랬을 때는 사실 제가 어울리는 계절감 혹은 조도 그런 거를 느끼기에는 저녁 시간이 좀 잘 맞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작업실은 매우 이렇게 밝지만 이전에 제가 집 겸 작업실로 쓰던 공간은 이제 해가 진 이후부터는 좀 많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었는데 그때 느꼈던 조도감을, 그리고 제가 주로 앉아서 그림을 오래 봤던 그 시간대를 관객분들도 좀 느꼈으면 하는 어, 부분이 있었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이제 요청을 드렸는데 허락해 주셔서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관람객분들도 좀 그 시간대에 오셔서 이제 전시장까지 오-, 올라오는 그 체감하는 경험들이 전시장에서 어떻게 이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도 좀 궁금한 지점이 있고, 단순히 그림이 아니라 그런 전반적인 어떤 분위기 그런 것들을 좀 느끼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려면 일단 제가 리서치 다녀온 지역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찾아갔던 지역은 수원에 위치한 형도라는 작은 섬이었어요.
간척 사업으로 인해서 이제 섬 주변 바다가 메워진 사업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좀 바다가 심하게 오염돼 버려서 그 사업은 중단됐고, 근데 이미 너무 오염이 됐기 때문에 그 장소에서 거주하시던 주민분들은 이제 다 나가신, 그래서 집도 그냥 터만 폐허처럼만 남아있고 섬 전체가 버려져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제가 기존의 어, 작업에서 표현했던 어떤 형상들과 좀 유사한 지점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목적을 잃을, 잃은 채 행위만 유지하고 있는 존재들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어, 그 지역의 풍경에서 느꼈던 감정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존의 주민들이 머물렀던 목적은 좀 뒤로 한 채 지역 전체를 위해서 바다를 메우고 그곳에 무엇을 세우려고 했지만 결국 그것은 무산된 채 피폐하게 남은, 그냥 덕지덕지 남은 그런 풍경이었는데, 그 풍경을 보고 이제 그곳에서 제가 형상들을 그려내면서 그러면서 이제 제목을 다 배꼽을 메운이라고 지었는데, 그 이유가 배꼽이 성화에서 보면 신적인 존재들은 배꼽이 없거든요. 지상에 속한 존재들, 인간들의 경우에만 배꼽이 있어요. 지상의 존재가 어떤 이상적인 존재가 되기 위해서 자기의 배꼽을 메우듯이 자기의 이상적인 곳으로 가기 위해서 하고 있는 행위들, 그것을 좀 빗대어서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게 마치 바다를 메워서 무언가 바랬던 형도랑 좀 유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형도를 배경으로 했던 작업들은 다 제 제목을 배꼽을 메운이라고 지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매번 제가 이제 종교적인 게 빠질 수는 없어가지고, 근데 제가 매번 드리는 말씀은 저는 사실 종교 자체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무언가 어떻게 그렇게 굳건하게 믿게 되는가, 그 과정 혹은 그 믿는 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임하는 태도들, 그런 것들에 더 관심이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유년 시절을 교회 안에서도 많이 지냈기 때문에 소재나 이런 것들이 오는 거는 사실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오는 지점들이 있고요. 근데 제가 뭐 사실 신학을 공부했거나 철학을 공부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작업 안에서 거대 담론을 담으려고는 하지 않고요. 그냥 지금 위치에서 드는 생각들, 지금 현재 드는 생각들을 좀 솔직하게 담아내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전 작업들에서는 실내 배경이 많이 나왔었는데, 그 이유가 작업하기 전에 폐교회를 리서치를 하고 그 폐교회를 찾아간 뒤 그 폐교회 안을 이제 배경으로 해서 떠오르는 형상들을 주로 작업으로 옮겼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곳에 버려져 있는 가구나 혹은 벽들, 리서치 했을 때 당시의 계절감 혹은 뭐 습도, 조도 이런 것들을 좀 물성으로 많이 가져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수원 영도 갔을 때는 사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나중에 돌아오는 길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미 지자체에서 섬 안에 교회랑 학교만 허문 상태라는 것을 이제 후에 알게 됐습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무언가 있다는 믿음? 섬을 찾아 헤맸던 그 경험 자체가 제 작업이랑 좀 맞닿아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사실 한 번도 저는 풍경화를 그려본 적이 없는데 풍경화를 그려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오염된 채 버려진 뻘에, 갯벌에 부서진 채 남아있는 배라던가 바다를 메우기 위해서 흉하게 깎인 바위 산들, 바위들, 그런 것들을 좀 볼 수 있었고, 그러면 바위로 이루어진 형상들을 좀 그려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바위, 돌 텍스처로 이루어진 형상들은 주로 제가 이전에 작업에 나왔던 형상들을 조금씩 변형해서 담은 것들인데요. 출발점은 그랬던 것 같아요. 어느 작업이 이 형상이다라는 설명을 드리면 아무래도 상상이 제한되기 때문에 이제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이 년 전에 A라운지에서 전시했던 형상들 변형해서 그린 작업들이 이번 전시 안에 존재하고요. 좀 더 제가 레퍼런스 가져온 거는 평면으로 저희가 섭했던 성화를 단면이 아닌 다른 지점에서 그 대상을 바라봤을 때는 어떤 모양일까를 좀 상상해 보다가 단면의 정보만 가진 채 유토 조각을 만들어 보고 그 조각들을 다시 페인팅으로 네, 옮기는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도 때 A라운지에서 개인전을 할 때 감사하게도 제안을 주셨고, 그때 전시 중에 제안을 주셨기 때문에 그러면 이 공간을 어떤 식으로 다르게 제시할 건가에 대한 고민을 그때부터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건 일단 사이즈의 변화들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하나는 조도나 색감의 차이가 좀 있었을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좀 다른 작가의 작업인가? 라는 느낌이 잠시라도 들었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을 했었어요. 물리적인 나이는 이제 좀 있지만 <laughs> 작업을 정말 진지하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는 이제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서 아직은 제가 떠오르는 형상을 온전히 능숙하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은 정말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언제든 어떤 형상이 떠올랐을 때 완벽에 가깝게 재현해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할 수 있을 정도의 손의 기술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을 좀 예전부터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능숙해지게 표현해지는 어떤 기법에 한해서 과정을 바꾼다든지 물감을 바꾼다든지 도구를 바꾼다든지 혹은 접근 방식을 바꾼다든지 일부러 실패할 수 있는 기간을 저한테 좀 주는 편인데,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까지가 좀 그랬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기존 작업들은 작업 개별의 내러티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 작업들이었는데 개개별의 내러티브는 좀 뒤로 한 채 그려내는 형식들, 방식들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려면 앞부분에서 이제 해주셨던 질문 중에 전시 제목과 이어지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뭐 풍경을 담은 문장이 있다고 했을 때 사람마다 좀 더 몰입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어떤 분들은 뒷배경이 될 수 있는 하늘, 어떤 분들은 배경 앞에 있는 형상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이 회화로 들어왔을 때 어떤 식으로 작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풀어보고 싶었고, 그냥 단순하게 붉은 하늘이라고 인식됐을 때 어떤 식으로 인지될까에 대한 표현으로 그려봤던 것 같습니다. 썰 풀게요. 그냥 이렇게.
네네네네.
네. 그리고 사실 뒤편에 제가 대답할 게 너무 없는 질문들이
왜, 왜, 뭐 어떤 거요?
취미 이런 거. <laughs> 어떤 어, 다시 할게요. 상상되어지는가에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딱딱하네요. 원래 이 문장이 아니에요. 원래 이런 식으로 대화를 안 하는데.